단체상해보험과 산재보험, 근재보험의 차이는? 직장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산재 처리입니다. 산재보험은 근로자가 업무 중 다치거나 질병에 걸렸을 때 국가가 운영하는 보험으로 요양급여, 휴업급여, 장해급여, 유족급여 등 다양한 보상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산재보험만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 사업주는 추가로 근재보험, 근로자재해 보장 책임보험을 통해 민사상 손해까지 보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즘 기업들이 많이 가입하는 단체상해보험. 이건 산재와 상관없이 근로자의 복지 차원에서 임의로 가입하는 보험입니다. 즉, 산재 신청 여부와 무관하게 사고가 보험 약관상 요건을 만족하면 보상이 가능합니다. 단체상해보험은 고용주가 보험 수익자로 지정되기도 하는데 상법 제칠백삼십오 조 이삼에 따라 사망 담보 시에는 반드시 피보험자의 서면 동의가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판례를 반영해 이천이십오 년 이후 계약부터는 업무 외 사망 시 유족이 보험 수익자로 지정됩니다.